솔샤르 축구가 텐하흐 축구보다 득점력이 더 좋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Goals against를 봐도 하나 차이밖에 안 나면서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허나 이제 승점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텐하흐가 솔샤르보다 2점을 더 땄다. 뭐 요거를 또 이제 비교하는 데이터가 지금 나오고 있고, 랑닉이 맨유 관련 발언을 했던 게 SNS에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맨유 임시 감독이었던 랑닉은 당시 맨유의 문제점에 대해서 구단 보드진의 협력적인 사고를 부족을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호날두도 이제 떠날 때 했던 말이 있죠. 내가 20살 때 왔을 때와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훈련장, 그 다음에 시설이 바뀐 게 하나도 없다. 텐하흐에 관련된 몇 가지 뉴스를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현재 텐하흐 경질에 있어서 충분히 우리는 텐하흐를 지지할 거다, 텐하흐는 경질되지 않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지난 시즌부터 텐하흐가 좋은 감독인지 모르겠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왔어요. 그러면서 올레 거나 솔샤르와 텐하흐의 경기 숫자를 비교를 했어요. 물론 라스트 48 마지막 48경기를 비교를 했는데 이 경기들을 보면은 텐하흐가 48경기를 하면서 28번을 이겼고 솔샤르가 25번을 이겼고, 그 다음에 비긴 거는 6개랑 13개, 진 거는 14개랑 10개입니다. 그 다음에 goals for를 보면 득점력에서도 솔샤르 축구가 텐하흐 축구보다 득점력이 더 좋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Goals against를 봐도 하나 차이밖에 안 나면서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허나 이제 승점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텐하흐가 솔샤르보다 2점을 더 땄다. 뭐 요거를 또 이제 비교하는 데이터가 지금 나오고 있고, possession 같은 경우에는 솔샤르가 좀 더 높았고 슈팅 숫자는 텐하흐가 744개, 그 다음에 솔샤르가 676개로 텐하흐가 조금 더 높았습니다. 근데 패스 같은 경우에는 possession이 솔샤르가 조금 더 높았기 때문에 패스 축구는 솔샤르가 더 잘했다는 걸 볼 수 있고, 패스 성공률도 조금 더 좋았고요. 태클은 에릭 텐하흐 쪽이 더 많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태클이 에릭 텐하흐 쪽이 더 많은 거는 이제 수비 가담을 많이 하고 있고 지금 카운터택 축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자료는 요게 있죠, 여러분들. 야, 요거 이제 재밌어요. 요거 지금 맨유 거 나오는 거 너무 재밌는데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포워드들 이번 시즌에 나왔던 자료인데 안토니가 407분을 뛰었는데 0골 0어시고요. 가르나초가 204분을 뛰었는데 0골 0어시, 회이룬이 493분을 뛰었는데 0골 0어시, 그 다음에 마샬이 221분 뛰었는데 0골 0어시, 래시포드가 847분 동안 1골 1어시, 그 다음에 산초가 76분을 뛰면서 0골 0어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이제 바라봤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돈을 안 쓰고 있다라고 하고 지금 인수되는 문제에 있어서 글레이저들이 그걸 안 팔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자본금이 들어오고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 알 수 있잖아요. 안토니 사줬죠. 헤이룬 사줬죠. 그래서 이번 시즌에 어쨌든 간에 지난 시즌이야 이번 시즌 이 텐하흐가 원했던 공격수들을 사줬어요. 당연히 사줬고 작년으로 바라보면은 카세미르도 데려왔고 이런 선수들 데려오고 있고 이번에 또 암라바트 데려왔고 시즌 도중에 베호르스트 데려왔고 이렇게 선수들을 데려온 거를 바라보면 여러분들, 텐하흐가 절대로 돈을 본인이 쓰고 싶은 만큼 못 쓰진 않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텐하흐가 지원을 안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축구밖에 못한다라는 거는 저는 핑계로밖에 들리지 않고, 텐하흐가 오히려 선수단과 너무 규율에 있어서 신경전을 펼치면서 본인 팀의 규율 잡기 바쁘지 전술을 잡는데 시간을 너무 못 쓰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과 동시에 확실히 이런 B클럽에 왔을 때 B클럽 선수들을 다루는 방법이 아약스 혹은 이쪽 급 팀들과 확실히 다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고, 여기다 이제 하나 더 더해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 마운트까지 있습니다. 마운트를 1,000억인가에 데리고 왔잖아요. 그러면서 사실상 어제 경기에서 마운트가 저는 뛴 기억도 안 나요. 전반전에 암라바트가 나가고 후반전에 들어와서 45분을 뛰었는데 마운트가 경기를 뛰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안타까웠던 경기였고, 또 한 가지는 그게 있죠. 텐하흐가 여러분들 감독이잖아요. 감독의 규율을 정말 중요시 생각하고 규율을 잡는 거에 있어서 가장 우선시하는 감독이 주장 선임을 브루노 페르난데스한테 줬다는 것부터 자체가 본인이 추구하는 그 철학과 본인이 바라보는 그 철학과 너무 다른 쪽으로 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부터 텐하흐 본인이 추구하는 축구에 있어서 맞지 않는 옷 색깔을 입혀놓고 시작을 하니까 당연히 축구가 잘 되지 않는 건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다가 또 재밌는 건 오나나까지 사왔죠. 오나나를 사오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빌드업 축구를 하기 위해서 발밑이 좋은 오나나를 데려왔는데 사실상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축구하는 거 보면 오나나가 필요 없어요. 차라리 데헤아가 골대 지키면서 슈팅 더 많이 맞고 빌드업 포기하고 그냥 saving 능력 좋은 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빌드업 축구를 하기 위해서 오나나를 데리고 왔는데 빌드업은 정작 가져가지 않고 롱킥 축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텐하흐가 그냥 뭔가 급한 불을 끄기 위해서 막 선수들을 그냥 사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텐하흐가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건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는 텐하흐가 조만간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충분히 텐하흐를 뭐 지지해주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뭔가 이 그림이 지금 콘테처럼 천천히 나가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랑닉이 맨유 관련 발언을 했던 게 SNS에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맨더비전 대패 이후 스카이스포츠 패널들은 맨유의 끊임없는 부진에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로이킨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주장 자격이 없다고 말하며 그의 주장직을 박탈을 하고 리버풀 레전드 제이미 캐리거는 텐하흐를 비판하였습니다. 반면 게리 네빌은 맨유의 구단주 글레이저를 가문을 비판을 했습니다. 각자의 의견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2022년 당시 맨유 임시 감독이었던 랄프 랑닉은 당시 맨유의 문제점에 대해서 구단 보드진의 협력적인 사고를 부족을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호날두도 이제 떠날 때 했던 말이 있죠. 내가 20살 때 왔을 때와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훈련장 그 다음에 시설이 바뀐 게 하나도 없다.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던 것처럼 당시 랑닉은 맨유에 대해서 간단한 성형시술이 아닌 심장수술이 필요한 상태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정말 명확해요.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문제가 뭐인지 확인하고 분석할 때 안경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예요. 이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만 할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는 제 입장에서 명확해요. 간단한 수정이나 여기저기 있는 사소한 문제들, 간단한 성형시술로만은 결코 충분치 않습니다. 이 작업은 심장수술과 같아요. 그리고 이는 감독 한 명이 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클롭과 펩에게 경의를 표하지만 저는 그들이 스스로 모든 것을 해냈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참여를 했었죠. 만약 사람들이 함께 일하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이치에 맞을 것이며 저는 여전히 이런 것들을 바꾸는데 2, 3년이 걸릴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1년 내로도 충분히 바뀔 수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중 하나가 시설 문제 뭐 이런 것들이었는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조금 정신을 차릴 필요가 있지 않나. 진짜 정말 명예로웠던 이 구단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까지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과 동시에 무버지가 들어올렸던 유로파 리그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지난 몇 년 동안 가장 큰 트로피였구나. 재평가는 무리뉴가 받아야 되는구나 라는 말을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무버지 let's go. 결국 컨텐츠 마무리는 무버지 let's go 이렇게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